안녕하세요, 꽁스입니다. 이 차 처음 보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. 저도 처음 봤어요. 실제로는 르노의 그랑 클레오스, 맞나? <laughs> 클레오스 차량입니다. 뒷모습은 와, 이 엠블럼만 없으면은 되게 카이엔스러운 모습입니다. 어우, 멋있어요. 여기도 블랙 베젤 해가지고 오, 차가 굉장히 이쁩니다. 이 차량은 꽁스에서 어떤 거였냐? 요 리모컨 하면은 가변배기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거는 리모컨이 있는 액티브 사운드입니다. 판테라 독일 제품입니다. 원래는 이제 저스트를 작업을 하러 오셨어요. 근데 이게 신차다 보니까 이 정보가 너무 없었어요. 그래서 결국에는 판테라 제품을 했습니다. 판테라는 장점이 배선 작업을 하지 않고 그냥 통신만으로도 이 소리를 받아올 수 있습니다. 캔통신을 OBD 모듈로 해가지고 받아올 수 있습니다. 그게 되게 좋고요. 또 요 리모컨까지. 액티브 사운드라고 하면은 핸드폰 가서 인식하고 열고 어플 들어가고 로딩, 뭐 블루투스 잡아야 되고 막 그래야 되잖아요. 기다려야 돼요. 근데 뭐 당연히 어플은 기본입니다. 어플은 기본이고 거기에 추가로 요 리모컨으로도 껐다 켰다 할 수 있고 소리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. 쉽게 말해서 핸드폰에서 세 가지를 즐겨찾기 할 수 있습니다. 모드도 설정할 수 있고요. 뭐 에코 모드냐, 스포츠 모드냐, 레이스 모드냐, 뭐 모드가 되게 많습니다. 모드 설정에 배기음 설정, 이렇게 즐겨찾기 세 개를 해놓으시면은 요 리모컨에서 내가 바꾸고 싶은 소리를 마음대로 바꿀 수 있어요. 껐다 켰다 할 수도 있고. 이런 경우 많으실 거예요. 가다가 갑자기 꺼야 될 때, 이 액티브 사운드의 소리를 빨리 꺼야 될 때, 그럴 때 좀 당황하시는 분들은 좀 있습니다. 막 운전하고 가다가 액티브 사운드를 소리를 꺼야 돼. 그때 핸드폰 켜고 어플 클릭하고 어플 접속하고 블루투스 잡고 이러다가 시간 다 가요. 그리고 또 반대로 꺼져 있다가 갑자기 아, 나 빨리 켜고 싶은데 할 때 또 핸드폰 들어가서 접속하고 블루투스 잡고. 근데 판테라는 요 리모컨 하나로 바로 할 수 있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시동 켜봐.
액티브 사운드 맛집 꽁스모터스입니다. 구조 변경, 자동차 검사 아무 문제 없게끔 세팅해드립니다. 핸드폰으로 켰다 껐다 할 수 있으며 소리도 마음대로 바꿀 수 있습니다. 국산 액티브 사운드의 자존심 저스트. 독일 프리미엄 액티브 사운드 판테라. 꽁스모터스에서 미리 청음해보시고 장착 가능합니다. 액티브 사운드 청음 가능한 꽁스로 오세요.
자, 시동 지금 켜져 있는 상태인데 소리가 안 나죠? 제가 아까 꺼놨어요. 그러니까 제가 손가락으로 리모컨 눌러볼게요. 반응 속도. 여기 누르면은 여기서 불이 들어옵니다. 자, 바로 들어오죠? 또 누르면 바로 꺼지고 바로 켜지고 엄청 빠릅니다. 아, 그리고 소리도 바꿀 수 있어요. 여기 버튼이 4개 있는데 하나는 껐다 켰다 하는 거, 또 나머지 3개는 즐겨찾기라고 했죠? 즐겨찾기. 1번, 2번, 3번. 소리가 팍 바뀝니다. 이거는 차주의 취향에 따라서 본인이 즐겨찾기 해놓으면 됩니다. 먼저 이거는 타이칸 소리입니다. 타이칸. 한번 들어볼게요. 밟아줘! 스톱! 자, 타이칸 소리 들어보셨죠? 또 다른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? 아, 이거는 제가 아까 뭐 설정을 했는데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요. 아마 이게 4기통인가 6기통 사운드일 거예요. 밟아봐! 스톱! 또 레이스 모드 해놨습니다. 밟아줘! 스톱! 이제 요렇게 요 리모컨으로 간단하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. 어플도 있지만 제가 어플 핸드폰 자체를, 시끄러우니까 꺼놔야지. 그래서 띡 누르면 꺼집니다. 핸드폰 자체를 보여드릴 수도 있는데 뭐 워낙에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이번에는 리모컨 위주로 해서 보여드렸습니다. 르노 클레오스 차량 요거 판테라 작업 깔끔하게 잘 끝났습니다.
오, 뒷모습, 오, 이야, 이쁘네.
이상 판테라 작업 영상 마칩니다.